단순히 그냥 약간 노가리 같은 느낌으로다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오늘의 주제, 왜 내 말은 약할까? 왜 내 말은 약할까? 첫 번째 이유, 운입니다. 마군사를 당했던지 늦은 출발 혹은 흥분 상태 혹은 갖가지 이유로 인해서 억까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내 말이 약한 이유가 아니라 그냥 진 이유 중에 하나야. 어, 이거는 이제 골드십 할아버지가 와도 해결을 못 해줍니다. 자, 두 번째. 제일 첫 번째로 내가 봤을 때는 이유를 들 수 있는 거는 스태미너의 부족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어? 나기님, 아니 저 뭐 스태미너 부족한 거 없이 유알에이 우승했는데요? 당연히 우승하죠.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육성에는 대략 사백 스탯이라고 하는 보정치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그래서 우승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그 보정치가 빠지고 팀레이스나 다른 여타 컨텐츠로 가게 됐을 때 보정치가 빠지게 되면은 그만큼 당연히 약해지겠죠. 그러니까 유알에이 우승한다고 전부가 아니야. 맞죠? 그래서 지금 채팅창에서 나오는 게 그 체감, 그러니까 스태미, 스피드가 빠지든 파워가 빠지든 뭐든 간에 제일 체감이 큰 건 스태미너야. 왜? 잘 생각해보세요. 자동차 내가 운전을 하는데 아무리 똥차여도 연료만 들어가면 일단 달, 가긴 가잖아. 근데 내가 스포츠카를 모는데 연료가 없으면 가겠어? 안 가겠어? 아무리 좋은 차여도 연료가 없으면 못 가는 거야. 세 번째로 볼 만한 거는 파워 부족이에요. 아니 나기님, 파워가 부족해서 진다고요? 그럴 수 있어요. 왜? 파워는 가속도에 영향을 주죠. 가속도에 영향을 주는데 종반에 스탯이 낮을수록 종반에 늦게 올라와요. 왜 저 말은 갑자기 종반 들어가는데 치고 올라오는데 왜 내 말은 저렇게 느리지? 하는 거 보면 파워가 낮아. 보통 이런 경우에 스탯을 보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진짜 스피드는 천이백을 찍었는데 스태미너 삼백, 뭐 파워 사백, 뭐 진, 뭐 근성 이백, 뭐 진짜 능지는 막, 막 구백 뭐 이러잖아? 이거는 너무 약해요. 이건 너무 약해. 왜? 스피드가 천이백이면 뭐해? 내가 고속도로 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으면 뭐해? 스쿠터 백 씨씨짜리 들고 가는데 백이십 킬로미터 스쿠터로 밟을 수 있겠냐고. 안 된다는 소리야. 아무리 스피드랑 파워가 높아도 결국에는 그걸 받쳐주는 스태미너가 있어야 돼요. 이 두 개는 동일해. 사실 부족한 거 자체는. 파워는 낮은데 스피드는 높으면 도주로 하면은 일부 보완되나요? 그러면은 파워가 높은 도주한테 선두를 뺏기거나 중간에 추월당하거나 몸싸움하면서 벌어지는 경합 때문에 스태미너 서로 소-, 소모되면은 결국엔 둘 다 손해, 혹은 파워가 낮은 애가 질 수도 있겠죠. 네 번째, 근성에, 근성이 너무 딸릴 경우 적어도 삼백 이상을 맞춰야 안정적이에요. 근성이 너무 딸리면은 잘 못 딸린다기보다는 보정 차이로 인해서 등급 차이에, 어, 등, 등급 차이에 의해서 우세가 딸려. 나머지 스탯은 괜찮은데 근성이 너무 딸리면은 그거 받쳐주기가 힘들어. 스태미너를 그만큼 올리는 거 아닌 이상. 어? 그러면 나기님, 여기서 질문. 지능이 딸려서 약한 경우는 있나요? 있을 수 있어요. 둘 다 동일한 스스파일 경우, 둘 다 동일하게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를 비슷하게 갖추고 있는 상대가 있다면, 그러면 지능이 높은 애가 우선적으로 좀 우세를 가져가겠지. 물론 이건 확률 차, 운빨 차이긴 하지만, 누가 이기느냐 차이는 운빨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우세는 지능이 더 높은 쪽이 좀 더 우세하겠죠. 아니 그러면은 이제 또 질문할 수 있어. 아니 야팔 한쪽을, 한쪽 스탯을 찍으면 한쪽이 안 찍히는데 어떻게 해요? 그치? 솔직히 인정하시죠? 왜? 스피드를 올리게 되면은 스태미너가 당연히 딸릴 것이고, 파워를 올리면 스피드가 딸리고, 능지 올리면은 파워랑 스태미너 딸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밸런스 있게 어떻게 올리라는 거야? 스타산이나 어, special week 에스에스알 아니면 에스알들을 적극 채용이다. 결국에는 이거밖에 답이 없어. 무과금은 오래 해야 되는 게 답이야. 이거를 채우려면 인자로는 백 퍼센트 해결 불가능합니다. 왜? 인자는 결국에는 올려주는 제, 그 상한이 정해져 있잖아요. 한 게임에 세 번밖에 못 받잖아. 육성 시작할 때, 그리고 인게임에서 육성 중에 두 번 받는 거. 그거 외에는 사실상 인자가 따로 올려주는 부분이 없잖아. 나머지는 결국에는 서포트 카드 훈련에서 모든 스탯을 올려야 되는데, 그 스탯을 어떻게 올리느냐? 훈련 성능이 조, 좋은 만큼 서포트가 올려주는 거지. 어? 그러면 나기님, 나기님은 어떻게 키웠어요? 이게 오늘 키운 거죠. 뭐 호전의식은 뭐 배울 게 없어서 배운 거긴 한다만 음, 적당량으로 올렸다고 생각해요. 스피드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어차피 스피드 지금 당장 천이백 찍기도 힘들어. 내, 내 풀상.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 내가 과연 천이백을 찍었을 때, 어, 천이백을 찍게 되면은 당연히 나머지 스탯에서 어딘가가 빠질 거야. 그러면 그 빠진 게 어디일까? 스태미너? 근성? 지능? 어딘가 빠질 거 아니야. 근데 거기가 군데군데 빠져가지고 마이너스가 될 바에는 차라리 스피드를 적게 가져가더라도 안정성 있게 가져가라는 이 말이지. 그래서 해결 방안. 그러면 이제 해결 방안을 좀 알아볼게요. 자, 스태미너랑 파워의 부족. 그냥 스피드는 솔직히 부족할 이유가 없지. 스피드 카드는 세 장, 세 장 가져가라고 제가 고정하라고 웬만하면 얘기했으니까. 그러면 스태미너나 파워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챙겨야 되느냐. 첫 번째, 최대한 모여, 그러니까 무지개가 없, 없더라도 애들이 모여 있으면 눌러주기. 억지로 올려주는 거야. 억지로. 혹은 저번에도 얘기했죠. 인자랑 서포트 카드 편성할 때 얘기했던 것처럼 인자로 보충하기.
아니면 합숙 때 어, 억지로 올려주기. 합숙은 트레이닝 훈련 레벨이 훈련 레벨이 오 레벨이잖아. 그러면은 평소에 일 레벨짜리 누르는 것보다 당연히 합숙 때 모여있을 때 누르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합숙 때 무지개가 떠있더라도 내가 부족한 스탯에 모여있나 한번 보는 거야. 근성이 너무 딸릴 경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드릴게요. 자, 근성이 딸린다? 그 육성 중에 선택지 이벤트에서 웬만하면은 부족한 스탯을 선택하는 거예요. 괜히 지금 선택지 중에서 예시를 들면은 위에 선택지는 스피드 이십을 주고 아래 거 선택지는 근성 이십을 줘. 그러면 여러분들은 스피드를 고를 수도 있어. 근데 나 같으면 근성을 골라. 왜? 근성 올릴 기회도 많이 없을 뿐더러 근성을 따로 챙기기도 힘드니까. 그럴 때 선택지에서 고르는 거야. 그 중에서도 스태미너라든지 근성, 내가 지금 당장 챙기기 어려운, 지금 당장 챙기고 싶은 그런 스탯들을 미리미리 선택지로 채워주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밸런스 있는 그런 애들이 나오겠죠. 지능은 왜 삼백 대까지 찍었냐고요? 찍을 수밖에 없으니까. 지능을 찍으면 찍을수록 나머지 스탯들에서 어딘가 빠질 거 아니야. 아무리 지능이 스피드랑 같이 올라간다고 해도 스피드 한 번 누르는 것보다 지능 여러 번 누르는 거? 그러면은 결국에는 파워가 빠지겠지? 당연히. 파워라든지 스태미너를 다른 스탯이 빠지겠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풀에서 내가 최고점은 어딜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나는 능지 찍으면서까지 파워를 찍을 수는 없겠다. 그러면 그냥 어쩔 수 없이 능지는 조금 포기하더라도 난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 기본기에 먼저 맞추자. 그러면은 팀레이스 확실하게 이기고 연승 보너스 받아서 랭킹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어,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스태미너나 파워가 부족, 부족한 경우에는 억지로라도 스피드를 올리지 않더라도 일단은, 그러니까 스피드가 이미 올라와 있을 거 아니야. 이미 올라와 있는데 또 올리는 것도 그래. 왜? 아니 어차피 스태미너 그 이상으로, 그러니까 너 스피드가 만약에 천이백이어도 파워가 낮으면은 최고 속력으로도 못 가. 어차피 느려. 파워가 낮으면은 최고 속력으로 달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 그럼 최고 속력 올린 이유가 없단 말이야. 스피드랑 파워 많이 올렸어도 스태미너가 바닥이면은 그거 바탕시킬 스태미너가 없으면은 애초에 못 올라가지도 못하고 뒤로 처져요. 적당량의 스피드라기보다는 좀 웃도는 스피드에다가 그거 받쳐주는 스태미너, 그리고 그거를 최고 속력을 받아주는 파워까지 올려줘야, 그래야 강한 말이 되는 거지. 무작정으로 한쪽만 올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마일, 중거리, 장거리 최소 스탯을 어느 정도 잡아줘야 후반에 안 멈추나요? 그래서 왜 내 말이 약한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인 이유는 스탯 문제다. 스킬이 부족해서 지는 거는 당연한 거죠. 왜? 쟤들은 스킬 많이 쓰는데 나는 스킬 없어. 그건 당연한 거니까. 근데 스탯이 부족한데 어디가 부족하느냐에 따라서 육성 방향이 달라지겠죠.